안녕하세요, 오로오라입니다. 오늘은 라티 플레이를 살펴볼 거예요. 라티가 언제나 가장 흥미진진하죠. 열네 장이에요. 여덟 장일 때 뭘 들고 있었는지 못 봤는데요. 심지어 패교환도 못 봤어요. 보기에 용봉 에이에이에이로 가볍게 성공할 것 같은 패를 들고 있습니다. 왼쪽 플레이어가 잭을 들고 시작해야 하는데요. 한참을 망설이고 있습니다. 왼쪽 플레이어의 패를 잠깐 보시죠. 일부터 오 스트레이트에 칠부터 A 스트레이트, 그리고 십 이렇게 구성되어 있네요. 정말 흥미진진하죠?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나가, 내시겠어요? 옵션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심히 일부터 오 스트레이트를 내고 콜을 하지 않는 거예요. 콜이 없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여섯 장, 여덟 장, 여섯 장에서 여덟 장 줄이 있다면 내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게 무사히 통과되면 칠부터 A를 내고 나가는 겁니다. 두 번째는 칠부터 K 혹은 칠부터 A를 먼저 냅니다. 이건 거의 통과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일부터 오 스트레이트를 내면서 이나 삼을 콜하는 거예요. 이때 라티가 스트레이트가, 스트레이트가 없으면 Supporter가 역할을 해야 되는데 Supporter가 스트레이트로 막는다고 할지라도 콜이 살아있어서 그걸 내야 합니다. 만약 콜한 숫자를 Supporter가 한 장만 들고 있다면 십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방어가 성공하게 되죠. 저라면 칠부터 A 그리고 일부터 오에 이 콜을 하고 십을 내는 선택을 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왼쪽 플레이어가 일부터 오를 먼저 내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 A콜을 해버렸네요. 너무 많은 사람이 뒤에서 보고 있어서 그런지 평소에 하지 않는 실수를 했습니다. 본인이 A콜을 당해야 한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엄청난 실수로 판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습니다.
덕분에 라티는 쉽게 나갈 수 있었습니다. 흥미진진한 라운드를 보았는데요. 왼쪽 플레이어가 만약 다르게 했다면 과연 라티는 성공했을까요? 상상에 맡길게요. 다시 봬요.